자, 귀마 대 귀마고 제가 후수네요. 상대 전적이 와우, 전적 좋은데요? 안녕하세요. 자, 시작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분이 만만치가 않은데 전적이, 제가 원래 원앙마를 깔까 하다가 이분 정체를 보고 아, 원앙마는 약간 위험하다, 주포진으로 가야겠다, 그 생각이 들어서 귀마로 변경. 자, 동네 짱기 포진 가보죠. 어, 매미 우는 소리가 장난 아니네. 이분 누군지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약간 전적만 봤을 때 프로 냄새가 물씬물씬. 자, 여기서 다양한 공격이 있는데 뭐 중포도 있고 차 나오는 수도 있고, 아, 사 올리는 거. 오, 안궁을 먼저 하겠다는 뜻 같아요. 자, 안궁을 할지 아니면 양사등도 있습니다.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양포분할인가요 이거? 와, 아니 이럴 거면은 그냥 동네 장기 포진 쓰는 게 낫지 않나? 잘 모르겠네. 차가 나오거나 뭐 그런다는 의지가 전혀 없죠, 초반에. 일단 양포분할인데 보시면은 한 번, 두 번 넘어야지 다시 원상복귀가 되는데, 아, 이 수에 대해서는 초잡고 요렇게 둔다? 좀 동의하기가 힘든데요. 아, 이러고 궁틀하는구나. 아, 이렇게 포를 안착하려고? 자, 일단 여기 공짜예요. 자, 그럼 포를 넘기겠다 그거 같은데, 아, 이분이 생각하는 거는 전적이 이 정도 준수하죠. 그니까 그냥 궁 틀고 사다듬으면 나중에 이제 사다았을 때 포로 이렇게 차를 씌우는 수단이 생길까봐, 그때 이제 포가 여기 있는 상황이면은 이 차가 위험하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좀 아닌 듯. 자, 양포 분할 하겠습니다. 자, 포를 뒤로 넘길 거예요. 넘기고 사닫고 형태를 갖출 텐데, 이분 아이답게 좋은 형태 강한 장기. 어? 이게 뭐야? 하성호 사범님인가요? 어, 저 잘 모르겠어요. 하성호 사범님이신가? 어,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한번 물어볼게요. 자, 포를 같이 받아라. 그거거든요. 자, 감각적으로는 이 차 나가서 여기도 들이대는 거 한번 고려해보고 싶기도 하고, 일단은 사 올리겠습니다.
아, 여기 먼저 선점하는 거. 아, 근데 이게 생각을 해보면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귀마가 요렇게 나가는 수가 있어요. 아, 이거는 좀 아픈 거 아닌가요? 기어 나가볼까? 기어 나가? 모르겠습니다. 자, 이러면 에이비 아니에요? 이거 왜 올렸지? 뜬금없이? 이게 지금 마포대는 하지 않을 것 같고 조를 죽일 것 같아요, 느낌이. 어, 똑같이 따라두면 실력이 늘까요? 어, 포진은 흉내낼 수 있습니다. 저랑 똑같이 두실 수 있어요. 제가 보는 거를 방송을 보시면서 초반 스무 수, 한 삼십 수까지는 똑같이 둘 수 있어요. 수읽기는 흉내내기가 어렵습니다. 수읽기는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아, 이걸 먹고, 자, 일단 먹을게요. 마가 안전하냐, 그거를 추궁하는 건가요? 근데 이게 여기서 마포대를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면포가 죽으면은 이 차가 이렇게 나가가지고요, 여기를 빠져버려서 돌아버리는 순간에 얘도 죽습니다. 얘도. 예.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조를 죽이는 게 맞아요. 이거를 죽이면은 얘도 위험합니다. 얘도. 예. 차가 나갔을 때 이 자리 가면 위험하기 때문에. 자, 이상하게 또 지켰네요, 이거를. 이분 생각은 귀상이 나가서 이 마가 이제 갈 자리가 없다. 변이나 아니면 여기로 갈 자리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가서 말을 추궁하면은 난리 나는 거 아니냐. 글쎄요. 근데 마가 이제 이득은 봤는데 행마가 잘 나오진 않아요, 솔직히. 행마가, 그리고 귀마 이탈한 게 조금 그렇기도 하고. 자, 일단은 잘 모르겠어요. 다 살리는 쪽으로 생각을 할게요. 다 살려, 다 살려! 예. 야, 근데 진짜 이, 여기까지 후퇴한 게, 음, 마가 이제 먹긴 먹었는데 이 형태 자체가 우형이긴 합니다. 우형이긴 한데, 자, 이거를 쏘는데요. 진짜 다 살리려면 변마. 정말 일도 손해 안 보겠다. 욕심이 아주 그냥 나는 손해보는 거 죽어도 싫다. 그런 변마죠. 에. 그런 변마가 맞는데 <laughs> 아, 정말 이렇게까지 둬야 되나 싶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 장기. 일단 뭐 많이 먹은 게 이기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제가 많이 묶여 있어요. 기물 점수상으로는 앞서가는데, 아, 공격권이 완전히 초한테 넘어갔어요. 주도권이. 저는 이제 요럴 때는 잔뜩 웅크리고 훗날을 도모해야 됩니다. 훗날. 아주 잔뜩 웅크려야 돼요. 상대가 공격권이 있다 인정을 하고 좀만 기다려라. 자, 일단 저는 의도치 않게 면상을 갔습니다. 아, 두 칸 들어서는 자리, 어, 차를 쓰겠다. 올려가지고. 자, 저도 이제 빠졌으니까 넘기겠습니다. 아, 이 형태 어떻게 풀지 이거? 한참 걸리겠는데요. 여기도 묶여있고. 어? 아, 면으로? 어, 이분 약간 행마가 이건 면포하겠다는 뜻이네. 자, 일단은 귀포하고 같이, 아, 면포 할 수 있나? 사가 안 죽나? 귀포냐 면포냐? 자, 제가 먼저 고개를 내밀겠네요. 아, 이건 중요한 거죠. 누가 먼저 고개를 빼꼼히 내미느냐. 자, 이 차도 자유롭고 한 칸 들어서서 빠질 수도 있고. 물어봅시다 한번. 어차피 포가 잡아주잖아요. 예. 잡아주니까. 자, 그리고 나가고. 그래야지 뭐. 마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나오면서 요거를 걸겠다. 그죠? 너무 합조라고 그러는 거는 소극적이니까 마가 나온다든지 적극적으로 둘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마가 나오는 수가 거의 뽀이, 뻔히 보이는데, 그러면은 병을 돌려야 되거든요. 아, 이것도 마음에 안 드는 행마인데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아, 한번 연장. 차분하시네요, 이분도. 어? 와, 요래 둡니까? <laughs> 야, 이런 감각은 또, 요런 감각은 또 색다른 감각이네요. 가자! 가자, 가자! 가야지, 가야지. 자, 요거 위태위태해요, 요거. 네, 넘깁니다. 다음에. 훅 가요. 어, 뭐 씌워도 장군이 선수예요. 어? 아, 여기. 아, 그러네. 어, 여기가 있구나. 자, 양마 떨어지는 건 불만이에요. 예, 뭐 이렇게 뒤로 지킨다든지 그런 거는 좀 생각하기가 싫고, 일단은 앞장군, 앞장.
아, 이쪽에서 치열합니다. 양포가 힘이 좋아가지고. 자, 올리라는 거죠. 그냥 때려버립니다. 자, 어떻게 둘까요? 근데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제가 초반에 조를 하나 공짜로 먹었어요. 그리고 상대는 상으로 병을 한 대 때렸고, 그럼 상 하나가 공짜로 앞서 있다는 거네. 그죠? 어, 그 유리함을 의식을 해야 돼요. 이게 두면서도 내가 지금 유리한 상황이냐 불리한 상황이냐. 어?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어, 이게 잠깐만요. 이건 좀 생각을 해봅시다. 분명히 먹으면은 먹고 이 뒤에가 죽는다? 이분 약간 음산한 수인데? <laughs> 음산한 수인데요? 자, 약간 애매한 수예요. 지금 먹으라. 드세요. 나도 먹겠다. 아, 뭐 그런 것 같은데. 허허. 고래 둡니까? 자꾸 묘한 수만 두시네, 이분이. <laughs> 설마 포가 이렇게 넘나요? 진짜 애매한 수인데, 이거. 그니까요. 아, 포가 끼우는 거는 아니고, 끼우는 거는 이제 마가 여길 들어가기까요. 끼우는 거 아닌데 이 포가 여기 올 것 같아요. 아, 행마가 오, 약간 아리까리한데? 두는 게?
십 초 남았습니다.
까리까리. 아, 연장 한번. 여기서 오밀조밀하게 아주 기물들이 접전이에요, 접전. 저의 감각은 이제 포를 여기 넘기는 게 어, 그게 좋은 감각, 아니 좋은 수 같이 보이는데, 아, 이렇게 둔다. 자, 일단은 아유 못 참겠다. 아유 못 참아. 먹어 먹어. 어차피 많이 먹었잖아요. 이것까지 살리는 거는 너무 욕심 같고. 살려? 아, 욕심 좀 내자. <laughs> 어차피 많이 먹었으니까. 장기 다 가지고 두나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장기 다 가져줍니까? <laughs> 다 가지고 듭니까? <laughs> 예, 벌써 많이 득을 봤습니다. 이제는 궁성을 향해 집중포화, 궁만 노리는 장기. 자, 얘를 먹어야지 사실은 말이 되거든요. 이 마까지 살려주면은 진짜 초에서 한 게 없어요. 아이디 봤을 때 뭔가 장기에 대한 철학이 남다르신 분 같아. 어? 와, 이건 생각 못했다. 잠깐 연장 한번 하겠습니다. 야, 이거는 생각 못했어요. 자, 우측으로 한 칸 빠져서 이 마 달라고 하면은 이거를 찌를 것 같아요. 명 막는 거 어, 괜찮아요. 예, 괜찮은데 저는 얘를 죽이면서 얘를 희생타로 좀 공격하고 싶어가지고 여전히 여기가 걸려 있어요. 여기 양사 때리는 수단이 남아있거든요. 아, 근데 이거 반발력이 장난 아닌 것 같아. 야, 이거 사악한 수네. <laughs> 아주 사악한 노림이 있었네요, 이분. 그러네. 죽이자, 죽여. 네, 죽이자. 복잡합니다, 장기가. 어우, 복잡해. 복잡한데요, 장기. 차가 죽었어요, 사실은. 이쪽으로 오면 차가 죽어요. 와, 여기서 수가 나네. 묘하게 수가 걸렸어요. 아, 근데도 어떨까요? 차가 애초에 빠지려면은 끝으로 확실히 빠졌어야 되나봐요. 자, 여기 오면 잡힙니다. 근데도 제가 이렇게 둘 수 있는 이유는 많이 먹기 때문에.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 제법 많이 먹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점수가 벌써 벌어놓은 게 많기 때문에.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이걸 먹는구나. 다 먹겠다.
다 먹겠다는 거구나. 그러네요. 아, 다 까먹게 생겼네.
십 초 남았습니다.
걸어놓은 거. 지금 마가 면에 있는 마가 걸려있기 때문에, 네, 얘는 여기 죽일 수가 없어요. 이 마가 진짜 비싼 마라서 얘는 죽일 수가 없고, 지금 살을 저는 선수로 치려고 하는 생각이거든요. 아, 이거 날카로웠어요, 이 수. 역시 이분이 전적이 무시를 못해요. <laughs> 아, 정말 무슨 말을 못해. 역시 전적값을 합니다. 마로 사치고 그 다음에 병으로 포 먹고, 상대는 마로 포 먹고, 뭐 그 정도 같습니다. <laughs> 야, 이분 반발력이 아주 그냥 <laughs> 아주 그냥 반발이 세게 들어오네.
십 초 남았습니다.
야, 이분 진짜, 그러니까 수읽기가 전혀 제가 예측하지 않은 방향으로 올라가요. 근데 그게 좋은 건가 나쁜 건가 잘 모르겠다. 근데 거의 비슷한 흐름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십 초 남았습니다.
결국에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 형태가 제가 좀 더 나은 것 같고. 야, 진짜 박터지게 싸웠다 이번 판. 재밌게 두시네요. 예. 남다르신 분이에요. 기력이 보통 분이 아닙니다. 네, 잘 뒀습니다. 아, 여기서 제대국 신청은 안 오네요. 음. 야, 이거 진짜 여기 우진 전투가 살벌했어요. 장기가 두는 게 반발력은 되게 엄청나거든요. 근데 이게 좋은 쪽으로 반발인지 나쁜 쪽으로 반발인지는 잘은 모르겠습니다. 예. 자, 복귀 한번 살짝 해볼게요. 일단은 초반에는 이걸 허용한 게 좀 그래요. 여기서는 살을 올리지 말고 포를 먼저 하포를 한 다음에 살을 닫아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살을 올렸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맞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올렸어요. 마가 튀어나오니까 양거리가 됐죠. 이거를 이렇게 하면요, 이 차가 나갔을 때 이 부분이 되게 취약합니다. 뭐 이걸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런 거 때리고 막 뭐 이렇게 막 가면은 기분 나쁘거든요. 그래서 면포 살리는 건 당연한 것 같고요. 여기서 손해를 봤는데 형태는 제가 좀 무너졌어요. 자, 겨-, 결국에는 제가 버티는 쪽으로 수읽기를 했는데, 아, 이제 치열하게 뒀어요. 근데 보시면은 이 부분에서 좀 애매하긴 했는데 뭐 시원하게 두면 그냥 이거 때리고도 될 것 같아요. 예, 때리고 막 이렇게 나가고 둬도 점수가 어차피 제가 상 하나 정도 앞서는 상황이라서, 자, 이렇게 둬도 될 것 같았는데, 어, 자, 중요한 장면은 여기였던 것 같아요. 이거 오는 게 제일 어려웠는데, 어, 그냥 알기 쉽게 변으로 이렇게 갔을 때 변으로 빠지면은 수단이 별로 없어가지고 큰일 날 건 아닌데, 여길 가면은 이렇게 올릴 것 같아서, 물론 여기 때리는 수단도 있지만은 다 선수로 들을까봐. 그리고 이렇게 두는 수가 있네. 어, 그럼 죽네. 야, 이거 큰일 난다. 이거 큰일 나네요. 난리 나네. 어, 이건 안 되네. 예. 아무튼 좀 어려운 장면이긴 했는데, 네, 결국에는 이제 점수로 초반에 손해본 게 많아서 잘 풀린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분 상당히 잘 두는 분이었어요. 네, 잘 뒀습니다.
Make it through this summer. Just wanna touch like back when we were younger. Yeah.